You are going to D P S very, very slowly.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Hit it like you mean it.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Now hit it very hard
아직 주문을 외울
열두 시
and very fast.
수 없습니다.
맞죠? 대가리 딱 열두 시 맞죠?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돌려야 되면 말해주세요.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일 차 길어져서 콩날 맞으면 어그로 넘어간다니까 극딜 할게요. 극딜. 오씨, 방금 위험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곡딜 곡딜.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자, 사십오 퍼센트였나 오십 퍼센트였나? 아, 일단 이 패 뜨면 말해줄게요. 네, 그때까지 곡딜. 자, 오닉 보기 된다. 보기 맨탱 된다. 할 수 있다. 곧 이 단계. 곧 이 단계. 오케이, 이 단계. 후! <laughs> 야, 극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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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십시오.
I don't see enough dots.
왼쪽하고 오른쪽 용 나올 건데, 새끼 용 나올 건데 그거 탱 해주시고
More dots now. Throw more dots, more dots, more dots.
상계, 최대한 상계해서 극딜 하세요.
Come on, more dots.
<laughs> 아니, 분재 면하, 면했다기보다는 아, 보기탱 성공해서 좋네 여기.
Left side! Many wells! Now handle it!
자, 최대한 상계하세요. 최대한 상계하시고 상계에서 극딜하면 예, 브레스 안 쏴요. 브레스 쏘면은 제가 말할게요. 저한테 영구, 영구, 상계, 상계 저한테 떨어지세요. 저한테 영구.
Throw more dots, more dots, more dots. Come on, more dots.
자, 다들 떨어져 계세요. 상계, 상계. 예. 상계에서 극딜하면 애가 브레스 안 쏩니다. 자, 그리고 이거 제가 딜 중지하려면 바로 딜 중지해야 돼요. 그리고 해전님이 그때부터는 맨탱 하실 거고, 해전님이 법봉질하고 어, 독거분들은, 아니 근딜분들은 딜 중지.
I don't see enough dots. More dots now.
아, 지금 마나 풀 됐는데 삼 패도 가능할까요? 일단 요번에는 그냥 삼 패, 곧 삼 단계? 네, 요번에는 사... 브레스! 브레스! 구석으로! 브레스! 아! 아, 그래도 별로 안 죽었다. 다행이다. 네, 삼 패는 그래도 해전님. 일단 해전님. 삼 패는 저도 불안해요. 외국 애들도 삼 패는 못 잡더라고요.
좀 더 가까이 가야.
극딜, 극딜. 삼 단계, 삼 단계. 극, 딜 중지, 딜 중지. 지금 전부 뭐야? 아, 공포인가? 네, 해전님 열두 시로 끌고 갈게요. 딜 중지. 해전님 방가 계속 넣으시고. 육 방, 아, 아, 아니, 방가 계속 쌓아요.
You are going to D P S very, very slowly.
예, 힐, 힐 계속 하시고. 전부 지금
And watch the fucking tank.
전부 아낄게요. 어, 전부 아끼고 지금 딱히 전부 할 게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너무 신나가지고.
Hit it like you mean it.
아, 죄송합니다. 너무 신나가지고 그랬어요. 딜중지, 딜중지. 전부 남아있나요? 김나띵님? 김나띵님하고 드셜님 남아있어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Now hit it very hard.
아, 맞다. 꼬리, 꼬리, 꼬리 조심, 꼬리 조심.
Very fast.
아, 이거 너무, 어, 꼬리 조심. 딜중지. 회장님, 그거 안 잡히나요? 탱이? 열두 시로 쭉 끌고 가주세요. 아, 애들 잡히신 분들은 자기가 죽어도 열두 시, 무조건 열두 시. 애들 잡히신 분들. 제가 애들 누구 잡혔는지 말해드릴게요. 드셜님 전부 쓰셨으면 드셜님 부활하지 말고 아낄게요. 어. 제일 중요한 걸 안 말했네. 어, 또, 또 안 말했네. 죄송합니다. 제가 이번에 두 번째 잡아봐서. 아, 지금 디스코드 꺼졌나? 꺼져 있고, 오케이. 요번에 일, 일 패만 테스트하러 왔어요. 일 패는 아직도 한 사람이 없다 해가지고 어, 일 패만 테스트하러 왔고 삼 패는 다음부터 하게요. 일단 일 패 되는 거 알았으니까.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왜냐면은 봤는데 삼 패를 보기가 도저히 못 잡더라고요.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자, 공수 해전님한테 주시고. 힐러분들 마나 없나요 지금? 정신자극 티아라님한테 써주실게요. 티아라님. 정자 티아라.
용 나왔나요? 용. 네, 꼬리 무조건 조심해야 되고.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공수 계속 해전님한테 넣어주세요. 해전님이랑 권력자님 계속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공수는. 티아라님 정신자극 들어갔나요?
And watch the fucking
뭐야, 나한테 어글 튄 거야? 지구라트님, 지구라트님 열두 시, 김당구님 열두 시, 당구님 열두 시. 자, 전부 힐러님 한 분 전부 할게요. 한이님 전부. 한이님 전부. 전부 있으시면 전부, 없으시면 그냥 계속 갈게요.
And watch the fucking
피 십만 남았거든요. 칠만, 오만. 극딜 극딜. 열두 시 바로. 코알스키님 열두 시, 코알스키님 열두 시, 코알스키님 열두 시로. 에키드나님 열두 시, 에키드나님 열두 시, 열두 시로 뛰세요. 아, 좋습니다. 해저님 다시 어그로 잡았고요. 해저님 다시 열두 시로 가세요. 고개 약간 왼쪽으로 틀게요. 어. 삼만, 삼만, 삼만. 극딜, 극딜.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니요, 기다리세요. 이거 잡아요. 이만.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만! 육천! 아, 이거 딜이 다 죽었네. <laughs> 그냥 잡을게요. 대가리 돌릴 것도 없네, 이건. 만! 만 남았는데 이거 안되나?
아닌데. 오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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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천. 성기사분들 파이팅! 양님 파이팅! 하진 파이팅! 나이스! 아, 잘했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부활 되시는 분들부터 빠르게 부활할게요. <laughs> 아, 공장이 미숙해가지고 이거 생각해보니까 딜타임도 안 말하고 여러분들이 잘하셔서 깬 거예요, 이건. 여러분들이 잘하셔서 깬 거예요.